7, 8년 전의 이야기예요. 그냥 A4 용지에다가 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했고 코팅을 해가지고 그걸 못에다가 나무에다가 이렇게 걸어놨어요. 지나간 사람 그걸 읽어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 누가 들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 보니까 책이 나오게 되었고, 책이 나오다가 보니까 누군가가 그 내용을 봤는데 남편이 평소 때는 참 얌전하고 새색시같이 그런 분이었어요. 근데 이놈의 술만 들어가면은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laughs> 이상하게 바뀌는 거예요. 어? 이분은 술만 들어가면은 자동차를 먹고 꼭 또 음주를 하려 한대요. 아무리 가족이 말려도 못 이긴대요. 안 취했다 하고 운전을 하려 한대요. 수도 없이 뭐 이 죄를 많이 지냈나 봐요. 천도제를. 와서 천도제 지내달라 했는데 어떻게 된 건지 모르지만은 무명사에서 천도제를 지내고 나서 그냥 술을 안 먹는 거예요. 이 내용이 그 책에 나오느니 그 책을 보고 어느 분이 전화가 하루 왔어. 천도제만 지나면 술 끊을 수 있습니까? 묻는 거야. 그건 나 모른다. 그럼 왜 책을 가짜로 냈습니까? 글쎄, 그건 내가 가짜로 낸 게 아니고 그분들이 그렇게 내신 거다. 직접 물어봐라. 우리 남편이 술만 먹으면은 엄청나게 막 가정불화가 일어나고 애들도 무서워서 벌벌 떨고 꼭 칼을 들고 설친대요. 막 집이 막 공포의 집이라. 그리고 오늘 하루 찾아왔는데 사연을 쭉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지. 하루가 지옥입니다. 부자는 아니지만은 나름대로 사는 데는 돈의 공황은 별로 없이 사는데 돈이 무슨 소양이 있느냐. 사람이 사는 사는 꼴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천도제 지내면 괜찮습니까? 물어. 그건 나는 모른다.
우리도 한번 지내보고 싶습니다. 그럼 한번 해봐라. 그래서 천도제를 접수를 하고 갔어요, 이분들이. 그리고 열심히 부처님께 한번 매달려보라. 같이 매달려보자. 매달리게 됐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한두 달 지냈나? 한두 달 지냈는데 어느 날 새벽에 전화가 왔어요. 막 긴박한 거예요. 왜? 술을 먹고 와가지고 다 치고 칼로 들고 설치고 도망다니다가 어떻게 창문을 뛰어넘고 탈출을 했대요. 너무 급한 나머지 이런 이제 가정 불화가 자주 있었던 거지. 너무 많이 있었는 거예요. 창문을 뛰고 나오는데 양발도 하나 못 신고 신발도 하나 못 신고 밖에 나왔는데 아마 초파할 때쯤 돼서는 그래도 아마 좀 아스팔트 같은 거는 차왔던가 봐요. 발이 시리다. 근데 나는 탈출했지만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애들은 무사할지 모르겠습니다. 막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날이 어느 날이냐면 4월 초팔 새벽이었어요. 그때 스님이 법문할 게, 초팔 뭐 의식 끝나고 몇 마디 해야 되잖아요. 그 이야기 했어요. 이 보살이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 어젯밤에 이런 일이 있었대. 여러분, 이것은 반드시 부처님 법으로 반드시 술을 끊어놔야 돼. 끊을 것이야. 그리고 칼을 꼭 놓게 할 것이야. 그냥 그렇게 말했어요. 이게 잊을 수 없는 일을 하고 있으니 이는 안 돼. 그날 법문이 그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어찌된 연유인지는 모르지만은 그날 이후 술을 안 먹는데 술 안 먹으니까 칼 들 일이 없지. 난 들었지 알아? 자기가 안 먹고 싶어 안 먹는 걸? 누가 언제는 먹으라고 강제로 먹여서 먹은가? 아니거든. 자기 스스로 안 먹은 거야. 어찌 된 건지. 내가 그 말 하는 거, 그 법문 들으러 오지도 않았고 그분은 모르는 내용이야. 어쨌든 안 먹었어요.
이제 보살님이 살만한 거지. 그건 기분이 좋고, 하루는 이 보살님이 초저녁부터 전화가 왔어요. 철야기도 하는 날이었어요. 스님, 제가 일찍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 일찍 오너라. 약속했는데 새벽에 날 샐 무렵, 이제 기도 끝날 무렵 그때 들어오는데 내가 또 보니까 좀 한잔한 것 같아. <laughs> 응? 이제 바깥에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 들어서 들어오길래 기도 중이니까 뭐 많은 사람들이 다 기도하고 있었고, 그때 내가 죽비를 들고 이리 오라고 손짓을 했어. 기도 중에 가까이 오길래 손바닥 내려 해갖고 세 대를 때려주세요. 그 길로 이제 자기는 들어가 기도하고 갔는데 이 보살님은 너무너무 화가 났던 것 같아. 내한테. 당시 우리 무명사 신도님들은 보면은 스님에게 서로 맞을래요, 죽비를. <laughs> 나 좀 한 대 때려주세요. 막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 맞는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닌데 맞으면서 어떤 마음으로 때려주느냐가 중요하지 않을까? 근데 스님이 운전을 하고 이제 우리 일본은 보살님이 과일을 사러 가면은 과일시장에 가요. 그러면 사 실어주면 또 실어다 주고, 그 둘이 이제 과일 사러 간다고 가는데 휴대폰 소리가 계속 울리는데 전화를 안 받아서 내가 운전하다가 전화 좀 받아라, 그 시끄러워서 안 되겠다. <laughs> 그러니까 아예 안 받고 싶은 전화입니다, 스님. 그래. 그 왜 안 받고 싶냐? 전화가 받고 싶고 안 받고 싶고가 어딨어? 상대방이 뭐 일이 있으니까 하니까 받아줘야지. 그래도 안 받는데요. 그러면 벨이 울리다가 끊어지면 또 오고 또 울리다가 끊어지면, 그래서 내가 야, 수상하다. 얘 뭐 숨겨놓은 남자가 하나 있나 뭐고 보자. 낼로 주봐라. 내 한 번 받아보자. <laughs> 그러니 할 수 없이 받더라고요. 받는데 받는 통화하는데 그쪽에서 소라락 찔르니까 다 들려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내 욕하는 소리라. 와, 막 엄청나게 심하게 말로 <laughs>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옆에서 듣기 싫어도 감을 지르니까 다 들리는 거예요.
그 민망해서 못 듣겠는 기라. 그래서 아, 전화 좀 끊어버려라. 막 내가 손짓을 했어요. 말은 크게 못 오고 그냥 끊으라고. 끊어버리면 또 오고 계속 오는 거예요. 야, 괜히 받으라 했네 내가. 근데 하도 심하게 하니까 그쪽에서 아, 그냥 좀 제발 좀 끊어라. 이때 내가 무슨 좀 크게 부처님 공부가 되든지 아니면 해탈이라도 했으면은 그냥 탁 달라질 텐데. 아유, 그 계속 하니까 그냥 나도 더워지네 슬슬. 그래서 <laughs> 그 뭐 휴대폰 배터리를 빼버리든지 좀 하라고. <laughs> 그래놓고 그런 날 따라 또 길은 더 잘 막히네. 어? 신호 받고 서 있으면은 뭐 야, 나 이보살 천도 안 지내줄란다. 돈 도로 돌려드리라. 나 안 할란다 내가. 나 이런 거 안 하고 싶어. 아니, 이 보살님 뭐라냐면은, 스님 이때까지 기도해가지고 다 돼가는 걸 갖다가 잠시 해드리면 되는 걸 왜 안 해줄라 하느냐고. 지금 우리 그 비닐 그 한다고 그 당시 좀 돈을 많이 들였어요. 그 당시에. 그때 크게 좀 비 안 오게 보수를 하다 보니까 그 당시 많이 투자를 했어요. 돈 다 쓰고 없는데 어떻게 돌려주냐고. 그럼 돈 들어오는 대로 돌려주고 이건 안 할란다. 하지 말자. 하자. 하도 해달라고 사정하기에 내가 뭘 했냐면은, 그럼 좋다. 내가 조건이 있다. 반드시 술 딱 끊어 놓을 것이야, 이거. 그리고 칼 놓치게 할 것이야. 그리고 이 보살은 무명사 내가 못 오게 할 것이야. 이 세 가지만 할 것이야. 그냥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어찌 된 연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이후에는 그동안 천도제 지내주려고 말하지도 안 하지 왜? 별 답답한 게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좀 있으니까 천도제 안 지내주냐고 빨리 지내냐고 독촉이 오기 시작하는 거래. 왜? 이제 아마 먹고 또 설치는가 봐. 그 참 희한하지.
천도제 지내라고 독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날을 받아갖고 천도제를 이제 지나게 됐어요. 천도제를 지냈는데 천도제 의식을 다 마치고 나니까 내가 돌아서서 신도님들 법당에 꽉 앉아 계시는데 그 처사님 보고 나오랬어요. 제주님 앞에, 내 앞에 세워놓고, 처사님은 술만 먹으면은 비싼 술을 먹고 칼 들고 말이야, 늘 가족에게 휘두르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이렇게 물었어요. 저 그래 안 합니다. 술 먹어 안 먹어? 아, 저 술 먹습니다. 근데 술은 좋아하는데 가족한테 저 칼 들고 그래 하는 사람 아닙니다. 아유, 그러지 말고 여기서 부침 전이니까 거짓말하지 말고 솔직하게 한번 이야기해봐. 우리 톡 털어놓고 이야기해보자고. 당신 어머니도 앞에 앉아 계시고 부인 있고 딸이 하나 와 있었어요. 안 했다는 거라. 그 딸에게, 내가 처음 보는 딸에게 딸이냐고 물으니까 맞대. 몇 학년이냐 하니까는 대학교 1학년입니다 이러더라고. 그러면 너가 아빠가 술 드시면은 칼 들고 죽인다고 설치냐 안 설치냐 <laughs> 물었단 말이야. 물으니까 얘가 고개를 바로 대답을 하는 거야. 고개 숙이고. <laughs> 괜찮아. 여기는 부처님 전이야. 솔직하게 말해봐. 아빠 칼 들어 안 들어? 술만 드시면 칼 듭니다. 무섭더냐? 예. 그러면서 우는 거야. 칼 드는 거 맞지요? 전 기억은 없는데 뭐 들었다면 들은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뭐 이렇게 <laughs> 뭘 묻는 거야. 응? 이런 짓 하면 안 되죠. 앞으로 일하지 마세요. 오늘 조상님 천도도 했고, 그러니까 앞으로 더 이상 이런 짓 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습니까? 조상님 보기도 부끄럽지 않습니까? 앞으로 새 마음, 새 뜻으로 우리 한번 살아봅시다. 그래갖고 박수 한번 치게 하고 들어갔어요. 우리 공양으로 모두 갑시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디 가뿌는 거 화가 나서 가버리고 없어 부끄러워서 갔는지 없은지 사람이 없어져 버렸어요. 나머지 가족들은 공양하고 자 가고 가고 나서 한참 있으니 전화가 왔어요. 보살이. 스님, 스님 큰일 났습니다. 왜? 무슨 큰일?
천도제 지내면은 뭐 술 끊긴다더만은 가짜네요. 그래? 뭐가? 집에 지금 가다가 예감이 이상해서 집에 전화를 한번 했더니 지금 집에 가서 술을 먹고 먼저 이제 <laughs> 자기는 간 거야. <laughs> 공개하는 가갖고 소주를 잔뜩 사다 놓고 마시고 칼로 들고 애들로 인질로 잡고 있다는 거야. 그 집 겁이 나서 집에를 못 들어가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그러면 그 처사님한테 전화 한번 해보자. 그 자기들은 어머니하고 도로 돌아오고 절로 전화를 하니까 애가 전화를 받아요. 중학생 남자아이가. 여보세요. 막 울어. 에? 여보세요. 아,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스님이야. 나 큰 스님이다. 걱정하지 마라. 괜찮아, 괜찮아. 위로를 시킨 거예요, 막. 에? 막 그래. 아, 아빠 좀 바꿔봐라. 아빠 바꿔봐라. 아빠 바꿔주지는 못해. 무서워가 덜덜덜덜 떠는 거예요. 근데 목소리가 과음을 꽉 찌면서 뭐야? 누구야? 아? 큰 스님이라고 합니다. 이래. 에? 그래? 바꿔! 그거 바꿨어요. 야, 이 사람아. 금방 천도제 지내갖고 가서 집에 가서 술 먹고 칼 두고 설치면은 이 내 체면 좀 생기자, 이 사람아. 이 뭐 지랄하고 있어. 이거 뭐야 이거 하고 막 과음을 <laughs> 실었어. 뭐 이런 사람이 있어 이거. 어? 내가 그리 갈까? 자네 이리 올래 하고 붙은 거야 둘이서. 아, 스님도 술 좋아하십니까? 내가 한잔 합시다. 에? 우리 절로 오시게나. 절로 오면은 내하고 같이 한잔 하자. 절 바로 옆에 가서 먹든지. 좋습니다. 그럼 내가 가겠습니다. 택시 타고 바로 와. 운전하면 안 돼. 예, 알았습니다. 좀 있으니까 이제 택시 타고 날라왔어요. 그러니까 어머니하고 당신 가족은 무서워갖고 막 방석 뒤에 막 숨고 난리 난 거야. 그러니까 둘이서 이제 한 잔 따라 놓고 집 마시는데 이 사람하고 막 많이 뭐라 했어요. 세상에 어머니가 무서워서 지금 방석 뒤에 숨어 있고 가족이 무서워서 방석 뒤에 숨어 있는데 이게 어디 사람 사는 짓인가? 이런 짓 두 번 다시 하지 말게나. 어? 앞으로 이런 짓을 하게 되면은 어? 내가 정말 그냥 두지 않겠다.
하고 호통을 쳤어요. 그리고 어머니 불러가지고 설득을 시키고 그래갖고 어머니한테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빌어라. 이게 뭐 한 잔 내갖고 빌더라고요. 어머니 잘못했습니다. 가족에게도 정중하게 잘못됐다 빌어라. 얘는 잘못된 것 같다. 빌더라고요. 그리고는 그날부터서는 술을 안 먹으니까 술 끊었죠. 술 안 먹으면 뭐 안 해도 되지? 와, 맞아. 칼 안 들어도 되잖아. 칼 안 들은 거야. 에? 그래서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는 거짓말 같은 일이 살다가 보면은 많이 있고, 오신 지 앞으로 무명사 와서 무명사에서 한번 기도하면서 직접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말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무명사 오셔서 기도하면서 직접 본인이 눈으로 보고 느끼고 체험해봐라 이 말이에요. 근데 체험이 빨리 되는 방법 하나 가르쳐 줄게. 크게 손해보는 일 없걸랑 믿음을 갖고 한번 해보면 좀 도움 될 것 같고, 야, 이거 가짜 아니야 하고 살피면서 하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그 차이밖에 없을 것 같아. 가짜 아니야 해도 나는 틀림없이 된다고 본다는 거죠. 예. 된다고 봅니다. 근데 시간이 더 걸릴 뿐이다. 여러분들은 무언가 가피를 받고 싶고, 무언가 하면 내가 크게 한번 선물도 받고 싶고, 뭐가 있다면은 그게 뭐냐? 잡고 싶다면 이제는 그건 어디 가야 되는 거 알아? 절로 가야 돼, 절로. 절 대한민국에 어마어마하게 많아. 좋은 절, 천년고찰, 네, 경치 좋은 곳, 또 적게는 이름 있는 스님들 포당하는 곳도 많고 어마어마하게 많아. 그런 절에 가서 부처님 전에 기도하는 게 산에 가서 범을 잡는 거나 똑같단 말이에요. 그죠? 기도해요? 잡지. 산에 가야 그걸 잡지.
아까 들어오실 때 그 모습보다 지금 이미 <laughs> 커피 받고 있는 것 같네. 표정이 너무 좋네. <laughs> 예? 예, 표정이 너무 좋아요. 네, 표정 좋다는 거는 이미 나도 모르게 나에게 뭐 의학으로 이야기하는 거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건강에도 좋고. 건강 좋은 거면 입이 돈 버는 거 아이가, 그죠? 뭐, 딴 거 있어요. 그죠? 예. 간단한 논리예요. 너무 어렵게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 이와 같이 여러분들 항상 좋은 일 있으시고, 내 애로사항이 있을 때, 내가 애로가 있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앞으로 사람은 다가오는 애로라는 게 지금 여기서 끝날지 더 큰 어려움이 올지 그건 아무도 모르잖아. 더 좋은 일이 올지 누구도 모르잖아. 그거는 다가와 봐야 안다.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향 전환을 잘해야 돼요. 방향 지시. 예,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하면은 스님이 옆에서 미약한 힘이지만은 마음으로 옆에서 도울 수 있는 데까지 돕고 늘 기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 함께 한번 기도해 봅시다. 여러분들의 가정 가정마다 소원하는 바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또 자식들, 남편, 또 주변 이웃 모두에게 늘 좋은 일 있고 행복하시길 간절한 마음으로 스님 기도드립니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